다음에 돈 주고 또 사먹나 안 사먹나? 제가 딱 이야기했으면 저 소신 발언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하위 일단은 바로 요거 좀 세팅을 좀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유튜브 친구들 어서 오거라. 오늘의 먹방 메뉴는 버거킹에 바로 신메뉴가 나왔다고 하더라고요. 일단 이름은 플랜트 바비큐 와퍼 세트. 저는 요걸 한번 시켜봤습니다. 요 가격은 구천 원이고 저는 변경할 거 변경하고 추가할 거 추가해서 구천육백 원이고요. 그리고 요거는 그 스테이크 포와퍼, 그냥 패티가 네 장 들어가 있습니다. 패티가 네 장인 만큼 상당히 좀 고퀄리티, 아, 고칼로리, 고칼로리가 있는데, 하여튼 제가 은하한테 이거 다 못 먹을 것 같아서 반틈만 좀 잘랐다고 했는데 사실상 반틈이 아니거든요. 거의 삼분의 일만 좀 잘랐더라고요. 그래서 하여튼 요렇게 한번 야무지게 먹방 해보도록 하겠습니다요. 광랑해유. 요게 일단 스테이크 포와퍼. 패티가 네 장 들어가 있고 그 위에 뭐 베이컨인가? 뭐 토마토인가? 뭐 이렇게 뭐 요렇게 들어가 있고 트러플 프라이. 와. 아, 일단 냄새는 콩 냄새가 좀 나네. 요거 일단 속살은 요렇습니다. 속살. 일단은 요게 플랜트 바비큐 와퍼 세트 콩고기로 만들었다 하더라고요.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심먹! 이게, 이게 무슨 맛, 이게 무슨 맛이고, 이게 뭔가 좀 건강해지는 맛? 한 입만 더. 일단은 플랜트 바비큐 와퍼 세트 불고기 버거 맛은 나. 불고기 버거 맛은 나는데 뭔가 좀 밍밍하다 해야 되나? 뭔가 좀 싱겁다 해야 되나? 조금 저는 개인적으로 좀 아쉽다 해야 되나? 다음에 돈 주고 또 사먹나 안 사먹나? 제가 딱 이야기했으면 저 소신 발언하겠습니다. 플랜트 바비큐 와퍼 세트 정말 창의적이고 아이디어는 신선합니다. 그치만 저는 다음에는 다른 와퍼를 시켜 먹을 것 같습니다. 와, 이거는 진짜 패티가 네 개입니다. 패티가 네 개. 이게 이 단품 하나가 만 삼천삼백 원이거든요. 솔직히 이거는 네 명이 먹어도 괜찮아. 네 명. 제 개인적인 생각은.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와, 이거 안 들어갈 것 같은데. 와, 아. 겐지. 와, 그렇지. 이게 고기, 이게 고기 맛이지. 와, 근데 이건 진짜 살찌겠다. 아, 맛있긴 존나 맛있다. 맛있긴 진짜 맛있는데, 와, 살찌겠다. 요거 트러플 프라이 한번 먹어볼게요. 트러플 프라이. 요게 뭐 하는 소스가 이게 무슨 소스인지 모르겠네. 와, 냄새 고시하거든요, 여러분들. 냄새가 고시해. 심어.
이거 뭔가 양파 맛 나는데?
김연필 소스는 이따 먹으려고 아껴두신 건가요?
아니, 그건 아니고 햄버거가 너무 크다 보니까 양옆에 다 묻어버렸네요. 그리고 원래 햄버거는 양옆에 입에 묻혀서 먹는 게 제맛이다. 인정? 와, 근데 난 개인적으로 그 건강한 맛은 이건데 요거 스테이크 뽀 이거 지리긴 한다.
먹는 모습도 이쁘넹 광환이.
왜 그래 지지배야. 광랑해유. 요거는 근데 진짜 살찔 것 같아요. 패티가 네 개니까 그만큼 칼로리가 또 높을 거야 이거. 와, 내 같은 이 운동하는 사람들한테는 상당히 적이 되겠는데. 심해. 음, 와, 그 제가 이거 스테이크 뽀와퍼 단품 삼분의 이 먹었거든요. 와, 진짜 배부르다. 오케이, 정리하겠습니다. 스테이크 뽀, 뽀 와퍼 단품 상당히 양이 많고 패티가 네 장 깔리고 그 사이사이에 치즈가 깔려있다 보니까 먹으면 조금은 느끼할 수가 있어요. 근데 그렇지만 요거 트러플 프라이가 느끼함을 좀 잡아줍니다. 그래서 환상의 조합이야. 그리고 이번에 나온 신메뉴 플랜트 바비큐 와퍼 세트, 개인적으로 운동하는 사람들이 먹으면 적당할 것 같고, 그리고 불고기 버거인데 뭔가 좀 건강해지는 불고기 버거 맛이에요. 그럼으로써 저는 다음부터는 스테이크 뽀 와퍼 단품을 먹겠습니다. 먹방 꼭!